여러분, 저희 지금부터 계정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와 신기하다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에 이백을 하면서 다음날에 엄마한테 핸드폰 금지를 당했습니다. 그런 다음에는 뭐 사백이 돼서 클럽을 잠금 해제하고 열공지라는 클럽에 처음으로 들어왔으며 이제 처음 들어와서 경험을 싹 쌓아가면 이제 클럽에 했는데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패드 기기로 영상 찍고 있는 이 패드 기기에 이제 계정이 있는데 이거는 조회수 별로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이 계정도 원래는 정말 초보 계정이었다가 이폰 계정도 이제 삼백을 달성하면 이제 어느 정도 오늘 키워서 네 이제 부 그래서 이천을 찍고 이천 회원집 가서 이천을 찍고 삼천은 이제 삼천이 되면서 수트를 얻고 사천이 되면서 많은 성장을 하고 지금 오천 이, 이, 이게 지금 기기 촬영하고 있는 그 본계 그 패드 기기 근데 이렇게 많은 시간 속에서 오천을 달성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지금은 이제 좀 있으면 육천인데 두 개도 천을 최근에 달성했습니다. 와, 얼마 크지가 않았어요. 이 계정도 오늘 하고 오늘 삼백 트로피를 달성하고 이제 아, 아빠 폰에도 계정이 있는데 그건 아직 엄청나게 초보 계정. 근데 이, 이 영상을 음, 이게 딱히 이게 끝입니다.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눈 초점 맞추는 게 오 된다 된다. 음, 아, 말할 게 거의 이제 없네요. 네, 저희 성장 과정, 저희 트로피 성장 과정 네, 다 얘기해 보았습니다. 다음 브롤스타즈, 다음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죠. 아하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채널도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칠 회 달성했습니다. 첫 번째 그거 틱톡 그게 네. 다음 영상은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올라올게요. 안녕.